지금 학교 주변에 한 20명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laughs> 장모님 말씀으로는 보디가드라고 하는데 개표 기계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지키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정말 말대로 약간 좀 덩치 있는 사람들이 엄청 열심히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들은 소식인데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 고양이 새끼들이 다 죽어버렸다고 합니다. 아이고, 나비야, baby all patay. Sorry, sorry, sorry. 미안해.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놈의 장인어른은 또 이런 선반 같은 거 아마 주문을 받아가지고 제작하신 것 같습니다. 저번 것도 많이 진행이 됐네요. 문도 다 달리고. 엄청 지서됩니다. 그럼 저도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Ang kuya pulo pambata ti.
와, 장난 아닙니다. 오자마자 또 장모님이 What is this? Lechon?
Yeah.
Lechon에다가 치킨에다가 수박에다가 빵, 그리고 제가 애기처럼 좋아하는 누텔라, 그리고 콜라까지. 진짜 뭐 해드리는 것도 없는데.
Ah, daghang kay pagkaon, oh. Paborito man na niya mga sweet.
Mama!
Yeah. I ready Swiss food for you. Yeah.
어쨌든간 왔으니까 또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uyok lang yan kay kalaban kay na kalaban kay na.
조만간 약사가 될 우리 에덴입니다. 야, 이 새끼야, 여기 보고 똑바로 해야지. Very soon you gonna be pharmacist, diba?
네.
네. You know all Koreans watching.
네.
Okay, you can do it.
I can.
Siyempre, siyempre, absolutely. Diba? Very good.
네.
네! 화이팅! 아자! Very good.
Katawan. Tanan ma, makita ma, ma-search na niya.
좀 전에 저 구독자가 2명 늘었습니다.
Oo. Na-download na na.
한국말이라서 알아듣지도 못하시는데 엄청 기뻐하는 모습이시네요.
Ba, si Dodo nga nahubog. Ay, mga limango.
Ala, sa YouTube channel. Oh, mga vlogger. Ay, vlog ko na abot dire. Ah, ugma election di ba niya?
엄청 행복해 하시는 모습이네요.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웃는 모습 보니까 좋기는 합니다.
Sa Pilipinas.
보시다시피 BBM 사라 써져 있습니다. 지금 장인어른이랑 장모님이랑 이 가구 만든 거 지금 팔아가지고 돈도 바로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Ma, pila? Pila na one for one piece?
1,000.
아, one for 1,000.
Yeah.
So total tulo 3,000. 오케이.
Nay mo diskarga dito pa?
한 개에 1,000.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24,000원, 5,000원 정도 합니다.
Long na pa bandulong oh.
그러면은 가구 팔고 수금하는 거 보러 같이 가시죠.
Dureso.
보니까 장인어른 운전 실력이 초보이십니다.
Hinay lang.
아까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다리 위를 지나가는데 그 다리 위에서 의자 조정을 하시길래 정말 개깜놀했습니다. 아, 풍경 기가 막힙니다. 정말 숲속을 딱 거닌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집 근처랑 또 틀리게 산속이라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Ano mabakbak. Tugnaw pa diretso.
지금 보이시는 이 집들이 태풍 때 정부에서 준 집이라고 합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정말 산 비탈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아, 지금 막 가구를 내리기 시작했는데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Hinay-hinay ba? Hinay-hinay.
Sila mo masyan.
아, 보이시죠? 약간 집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좀 가늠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여기 있는 사람들도 그 투표 전에 그 돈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답니다.
How can I backward?
Here. 아, 이게 학교랍니다. 학교. 초등학교. 그래서 이게 학교 주변에다가 집을 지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 형태가 다 똑같습니다. 지붕도 똑같고 여기 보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아, 여기 학교라서 이런 홍보물, 게시물 이런 것들이 많이 붙어 있네요. 와, 이 구석까지 정말 사람이 많습니다. 정말 또 돈 준다고 하니까 온 동네 사람들이 비와도 이렇게 다 기다리고 있네요. 와, 이런 산속에도 이렇게 학교가 있네요. 운동장입니다. 운동장. 네. 제가 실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온 동네 사람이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빨리 도망가야 되겠습니다. 지금 무서워서 장인어른이랑 와이프랑 다시 왔습니다. 혼자 다시 못 왔습니다. 근데 장모님이 여기 이제 외상값들을 좀 받을 게 있는데 알고 보니까 이쪽 사람들이 집은 이래도 이쪽에 금이 많이 나가지고 은근 알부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장모님도 외상을 좀 허락해주고 야, 너 지금 블로그 하는데 씨, 너 지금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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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냐? 하여튼간에 그래서 장모님도 뭐야? 블로그 봐, 블로그! 아? 블로그 삐요 삐요! 너 이 또라이 새끼 삐요 삐요 또 하네. 어쨌든간 알았어. 어쨌든간 그래서 장모님도 이쪽 사람들한테 뭐 큰 돈은 아닌데 조금 조금씩 해서 외상도 주고 또 이제 금 팔고 그래가지고 또 금값 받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간 저도 무서워가지고 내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오. 빗속에서 자랍니다. 확실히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광산촌이죠. 그러니까 힘든 환경에서 지내고 그런 사람들이라서 뭐 이 정도 비 와도 아무렇지 않게 다 놀고 그렇습니다. 특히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놀 수 있는 날이 뭐 며칠 안 되잖아요. 이게 주말밖에 안 되니까 정말 강력하게 <laughs> 그렇게 생활하고 놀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멋있습니다. 요 꼬맹이들도 뭐 비 와도 뭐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